아까 뭐였어? 우리 암웨이는 생필품이라고 했어요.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써야 되는 게 생필품이래. 치, 치카도 안 돼. 이 닦아야 돼. 머리 감아야 돼. 그쵸? 영양제 하나는 먹어야 돼. 그런 것들 모두 다 드실 거예요. 주위 사람들. 내가 너무 좋아하는 분들, 소중한 사람들께 브랜드 체인지 해보자. 그럼 어떻게? 우리한테 돈이 생기는데 이게 기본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소비가, 아이고, 소득으로. 어차피 써야 하는 생필품, 그쵸? 좋은 품질, 아까 제품 다 보셨죠? 좋은 품질의 제품을 우리도 바꿔 써보자. 우리 건강하자. 우리부터 바꿔 써보고 너무 좋아. 내가 써보니까 너무 건강해지고 예뻐졌어. 그러면 소중한 사랑, 소중한 사랑, 소중한 분들이 있잖아요. 부모님들 있고, 친구들 있고, 동생 있고, 주위 분들께 알려주는 겁니다. 여자들은 입을 틀어막아도 알린다. 제가 병원에 입원했는데 환자 두 분이 계시더라고요. 교통사고 때 입원했는데요. 십 일 동안 어, 말을 하지 뭐 쉬어야 되는데 두 분 소비자로 가입시켰잖아요. 입을 틀어막아도 얘기하고 싶더라고. 왜 저 커피 먹지? 이 커피 주고 싶은데 왜 저 글루타치온 먹지? 이거 얘기하고 싶은데 참 저도 저다라고 <laughs> 생각이 들면서 왜 알면 자꾸 얘기하고 싶더라고요. 너무 좋아하고 그 다음에 제가 너무 아니까. 그래서 암웨이는 그런 광고 이런 게 입으로 하는 게 다 광고입니다. 그런 노력을 인정받아서 암웨이가 광고비를 받는 게 암웨이 사업입니다. 자, 수익구조 말씀드려볼게요. 여기 포인트, 포인트와 보너스가 있습니다. 이거는 보험의 약관처럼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십만 포인트는 삼 퍼센트를 준대요. 육십만 포인트는 육 퍼센트, 끝에 천만 피비는 이십일 퍼센트를 준다. 우리는 포인트를 합산해서 한 달 동안 모아서 그거에 맞는 캐시백을 준다. 이거는 정해져 있는 거다. 왜 나 조금 더 줘? 이거 안 돼요. 정해져 있는 거다. 그러면 S, 이건 일일이 마케팅이라고 하거든요. S는 저한테 암웨이를 알려주신 분입니다. 스폰서라고 하죠. 처음에는 포커 같지 않아요? 막, 막 안 듣고 싶은데 자꾸 알려줘. 나 그거 정보 듣기 싫은데 자꾸 들어주고 자꾸 만나재. 자꾸 차 사준대. 근데 나중에 알게 될 거예요. 가장, 가장 그분을 응원하는, 가장 성공을 바라는 그렇게 그런 좋은 친구란 걸 나중에 알게 될 것입니다. 그분이 스폰서라고 합니다. 저한테는 여기 정우경 스폰서님이 계신데 알려주셨어요. 지금 쓰는 거 치약 한번 바꿔볼래? 저는 뭐, 네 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이런 사람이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모든 사람들이 왜 내가 왜 바꿔야 돼? 라고 하죠. 그럼 우리가 계속 얘기하죠. 이런 제품이 좋아. 왜? 싸고 좋고 택배됐고 환불되고 이득돼 라는 걸 이야기를 계속 해주는 겁니다. 저한테 얘기해 주셨어요. 근데 저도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엄마한테 동생한테 얘기해줘요. 저도 좋은 거 같이 쓰고 싶으니까 가정해 보는 겁니다. 스폰서 U, A, B 똑같이 이십만 피비씩 썼다. 이십만 피비는 우리 가격, 가격으로 한 삼십오에서 사십만 원 정도 쓰면 요 피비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일단은 매출은 다 합산이 된다고 했어요. 매출과, 매출과 포인트는 S부터 볼게요. S는 다 합산된다고 했으니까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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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만 피비네요. 팔십만 피비는 어, 구 퍼센트는 안 되고 육 퍼센트. 그래서 사만 팔천 원. 주님이 이해되니? 어, 이해되니? 어, 이해된다고 합니다. 자, U. 천천히 가볼게요. 저, 저기에도. 저 산수는 좀 잘했습니다. 자, U는 육십만 피비예요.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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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퍼센트, 삼만 육천 원. A는 이십만 피비, 삼 퍼센트니까 육천 원, 육천 원. 암웨이는 백마진 시스템 아래부터 빼줍니다. A, B, 육천 원, 육천 원. 우리 그룹에 사만 팔천 원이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아래부터 빼주고 U도 삼만 육천 원이니까 S에서 삼만 육천 원 뺀 S는 만 이천 원, U는 이만 사천 원. 여기서 키포인트. 먼저 S가 스폰서가 가입됐다고 해도 매출이 많아도 수입이 제일 많은 건 아니다. 그래서 저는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아, 앞에 계시죠? 너무 좋은 롤모델이야. 너무 존경해. 그래도 내 돈 다 가져가면 아, 안에 빈정 상할 수 있다. 하지만 이, 이 마케팅부터 보여주신 기억이 납니다. 정당한 사업이다. 누구를 피해주는 게 아니다. 그래서 이 사업은 선착순이 아니라 노력순이다. 왜? 그리고 가입비가 없습니다. 그리고 할당량도 없습니다. 선착순이 아니고 노력순이고 수입의 역전이 가능한 이 마케팅. 상을 받았습니다. 에디슨 어워드상. 디자인 등 마케팅 혁신적인 부분에서 상을 받는, 받았다고 합니다. 누가 받았대요? 음, 스티븐 잡스, 일론 머스크. 그 다음에 위에 보시죠. 리치 드보스, 제이비 랜들. 우리 암웨이 창업자십니다. 어, 괜찮죠? 이런 마케팅을 가진 수익 구조를 가진 암웨이 회사에서 우리가 일을 하고 있다. 정당하게 일을 하고 있다. 요것만 아셔도 어, 밖에 나가서 이렇게 이야기하셔도 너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우리 어, 이만 사천 원 벌려고 한 거 아니잖아요. 아까 뭐라고 했어? 인세 수입 벌자. 어, 잠자기는 동안에도 수입이 들어온 수입을 만들어야 된다. 제가 만약 저 암웨이하고 어, 육 년 동안 병원 한 번 간 적이 없거든요. 혹시 제가 한 달 동안 아플 수도 있고 한 달 동안 가족끼리 크루즈 여행을 갈 수도 있, 있다고 가정하에 일을 못한다고 가정하에 사업도 no, 제품도 쓸 수 없는 가정하에 저는 그동안 마켓, 그동안 우리 어, 정보를 전달하면서 소비자 군단 그리고 파트너를 만들었겠죠. 그런 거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 그런 친구들이 A, B, C, D 이런 친구들이 생겼다. 그리고 생길 것이다 라고 가정하면서 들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A는 어떻게? 사백만 피비리, B는 삼백만, 이백, 백 이렇게 뭐 이렇게 딱 떨어지는 않지만 가정하에 그러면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A 사백만 피비는 어, 십오 퍼센트네요. B는 십이 퍼센트, C는 구 퍼센트, D는 육 퍼센트.
저는 영이에요. 사업하지 않은 영인데 위에 한번 볼게요. 사백, 삼백, 이백, 백, 총 천만이네요. 암웨이는 천만을 만드는 게임이라고 했어요. 한 달에 천만을 만드는. 근데 전 아무것도 안 해. 천만이 됐네. 천만은 몇 프로? 이십일 퍼센트. 이백십만 원입니다. 아, 다 가졌으면 너무 좋겠다. 그쵸? 그러면 나쁜 사람 A, B, C, D 빼줘야 됩니다. A 육십. 웃는 게 제일 좋은 미팅이래요. 네, 웃으시면서 A 육십, B는 삼십육, C는 십팔, C는 육. 다 빼줍니다. 그럼 어떻게? 나는 구십만 원을 받네요. 근데 구십만 원도 괜찮지만 암웨이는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금액을 받는다고 합니다. 아까는 피비라고 했죠. 피비는 점수, 비비는 저, 저한테 돈을 줄 수 있어서 곱하기 일 점 칠 배를 줍니다. 그래서 얼마? 약 백오십만 원이 통장에 들어오는 거예요. 괜찮죠? 요것만 좀 만들자고요. 이게 매달 나오고 평생 나온다면. 그러면 또 물어봅니다. 왜 진짜 나와? 세 가지 이유. 재구매 가능합니다. 왜? 치약 너무 좋고 샴푸 너무 좋아. 그러면 계속 쓰게 되죠. 재구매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왜? 제품이 좋으니까. 두 번째, 신제품 계속 나옵니다. 어, 신제품 우리가 만들어달라고 하지도 않은데 매달 나오죠. 그게 바로 우리 암웨이의 큰 비전이 아닐까. 세 번째, 이런 시스템입니다. 알려줍니다. 저 같은 사람 막 이야기해주고 어린이집 수준으로 하나하나 알려준 트레이닝 미팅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 목요일에 이런 미팅에서 이렇게 처음 오시는 분들 잘 알려주는 시스템 다 준비되어 있으니 걱정하지 말고 따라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본사에서 이런 제도를 만들어 주셨어요. 제가 오늘 어제 열 시에 잤으니까 얼마나 일찍 일어났겠어요. 티비를 잠깐 틀었더니 어, 손석희 아나운서가 시작한 질문들 혹시 보신 분, 그게 시작이 됐는데 일 회에 송영길 작가분과 함께 어떤 대화를 했냐면 자영업 이대로 좋은가 하는데 제가 막판에 잠깐 본 거예요. 그분이 얘기하시길 장어, 자영업 굉장히 힘든 현실에 맞닿아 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가 굉장히 성행하고 뭐 집, 뭐 여러 가지 컴퓨터, 그다음에 로봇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요즘에 식당에 가도 로봇이 서빙하잖아요. 그래서 인건비 줄이기 위해서 로봇 쓴다고 해요. 그러면 어떻게 자영업 어떻게 할까? 딱 하나 방법이 있대요. 단골. 깜짝 놀랐어요. 우리에겐 장바구니 에스오피가 있습니다. 아, 단골이 있다면 절대 망하지 않는다. 단골이 있다면 그 자영업은 성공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똑똑한 분이. 믿어야죠. 그쵸? 장바구니 에스오피 뭘까요? 우리가 아까 제품이 너무 좋기 때문에 십만 원 정도는 기본적으로 쓰시더라고요. 그냥 말씀해 주... 근데 우리만 혹시 움찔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분이 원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싫으면 아님 말고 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또 다른 분께 정보 전달하시면 돼요. 겁먹지 마시고 정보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있다. 십만 원 정도 구매한다 그러면 이 년 유지한다라고 가정하에 일월 달은 주지 않습니다. 그날하고 해지할 수도 있으니까. 이에서 오 회차는 오천 원 적립금을 주고 육 회에서 십일 회차는 만 원, 이십이 개월에서 이십사 회차는 만 오천 원. 그럼 이 년을 토탈 유지했을 때 이십칠만 원 오천 원 A클릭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물건 살 때마다 아무 데나 쓸 수 있어요. 이런 제도 너무 좋지 않나요? 저는 어, 제가 사업을 결심하고 했을 때 이 제도가 처음 나와서 굉장히 많이 불꽃 튀듯이 소비자에게 전달했던 것 같아요. 내가 정보를 주는 거야. 내가 너 혜택 주는 거야 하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럼 소비자들 아까 입을 틀어막아도 <laughs> 이야기할 수 있다. 한 분이 나만 썼어. 장바구니 하나 쓰면서 세 분한테 이야기할 수 있어. 엄마, 동생, 친구. 근데 그분들도 장바구니 나도 할래. 너만 버냐? 이십칠만 오천 원 나도 할래. 그럼 얘기해 줄 수도 있죠. 세 명만 썼다고 가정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십만 원 장바구니 에스오피는 이십칠만 오천 원 생긴다고 했죠. 근데 아까 삼 퍼센트의 캐시백은 한 만 이천 원, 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럼 이 년이면 이십사만 원 되겠네요. 계산해보면 오십만 원. 그냥 제품만 쓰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지인한테 사, 사부작 사부작 이야기만 해도 이 년 동안 그냥 오십만 원 번다. 괜찮죠? 그러다 보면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야, 그럼 이 사업은 어떻게 되는 건데? 사람이 솔직히 이익이 되잖아요. 통장에 입금이 되면 물어봅니다. 궁금증이 와요. 그럴 때 이야기해 줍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섯 가지 배우는 거야. 나도 똑같이 했거든. 여섯 가지는 뭐냐? 마케팅, 수익구조 알아야죠. 돈 어떻게 버는지 알아야죠. 우리가 취업을 했을 때 우리 뭐 마케팅은 알 필요는 없지만 사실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몇 호봉이야? 쟤 얼마 받아요? 월, 뭐 연, 그 연차, 월차 이건 얼마, 이거 가장 먼저 포인트로 물어보지 않아. 저도 우리 어린이집 교사 채용할 때 교사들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급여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마케팅이라고 생각해요. 돈이 버는 수익 구조를 알아야지 우리가 비전을 볼 수 있다. 마케팅 배우셔야 됩니다. 괜찮아요. 다섯 가지밖에 없어요. 겁먹지 마시고 다섯 가지 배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알보반에서 너무 차근차근 알려주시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데모와 제품 설명. 소비자분들 굉장히 똑똑하십니다. 내가 왜 이거 써야 되는데 제품 설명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어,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뭐, 뭐 정확한 그런 것까지는 우리가 외울 수는 없지만 거기 뭐 우리 시험 보진 않아요. 그런데 데몬 있죠? 아, 왜 타사의 비타민C와 우리 아세로라 씨는 왜일까? 비타민C란 화, 다 모두 화학 성분이다. 하지만 천, 어, 어, 이게 화학, 화학 성분이 있는지, 그다음에 우리가 농축인지 비교 실험 해주는 거 보여주면 소비자들 굉장히 신기하고 나도 그거 먹으려고 버리고 가는 소비자들 굉장히 많거든요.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건강 상식. 요즘 이십일 세기 화두 뭐죠? 건강. 어디 모임 가면 아픈 거 배틀해요. 나 여기 아프고 눈 아프고 뭐 팔 아프고 관절 아프고. 근데 제가 암웨이에 가면 너는 뭐 저기 기승전결 암웨이냐? 그래서 제가 그냥 말아요. 그런데 어떻게 건강하려고 다 뭐든지 일 번은 건강이 로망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많이 배우죠. 스폰서님 어, 화요일 우리 매주 건강 강의로 알려주시고 우리가 많이 들어야지 알려줄 수 있고요. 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한 저도 이제 만 오 년 됐는데요. 이제는 주위 분들이 저한테 물어봐요. 나 뭐 먹어야 돼? 야, 나 갱년기 온 것 같아. 추천해줘. 야, 나 갑자기 여기 관절이 아파. 뭐 먹어야 돼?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꾸준히 공부하고 꾸준히 학습하고 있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픈해야죠. 나 하고 있다? 나 너한테 관심이 있어. 너 이거 아프다며 요약한 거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 잘 뭐 건강 강의 저도 한 개로 듣고 잘 한 개로 이렇게 자꾸 나가요. 너무 어려운 이 마이크로바이옴 용어 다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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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어버려요. 머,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는 것 같아요. 자꾸 잊어버려도 자꾸 공부하면서 알려주면 사람한테 감동해서 물어봅니다. 퀸, 퀸 뭐 세트 사야 돼? 이거 아닙니다. 어, 홈- 가까운 홈미팅 있죠. 홈미팅에 가셔가지고 맛있는 음식 먹었어. 그러면 옆에 사람한테 알려줘요. 우리 홈미팅 가서 그 음식 같이 먹을래? 야, 그 냄비 대박 신기하더라. 그런 이야기 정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팀과 스폰서의 프로모션. 그냥 관계 사업입니다. 어, 그 질문들을 얘기했을 때 가장 마지막에 남는 직업은 관계가 맺어진 직업은 절대 망할 일이 없다. 그래서 저는 너무 어, 소름이 끼쳤어요. 그게 바로 암웨이인데? 그게 바로 암웨이인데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관계가 좋다는 건 어, 우리가 어, 더 비전을 볼 수 있는 건 아닐까. 그런 관계, 그분. 저는 이 우리 형제 리더님들, 우리 스폰서님들, 뭐 파트너님들 굉장히 그 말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자랑거리, 눈에 레이저 나온대요. 너 그렇게 좋냐? 너무 좋다. 이런 친구들이 있기에 그런 것도 다 하나의 프로모션이지 않을까. 거창한 게 아니고 좋은 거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얘기를 배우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배우기만 하면 안 되고 배우다가 배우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우리의 처음 목표는 구 퍼센트 시장 만들기입니다. 구 퍼센트. 구 퍼센트는 우리가 해봐야 돼요. 해내야 돼요. 어, 그래야지만 우리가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고 암웨이는 복제 사업이기 때문에 제가 스스로 잘 정확하게 배운 걸 똑같이 전달해야 되는 사업입니다. 구 퍼센트란 어떤 의미냐? 아까 백이십만 피비가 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한 달에 아까 장바구니 얘기했죠? 그런 십만 원 쓰는 소비자 스무 명 만들어보자. 스무 명.
삼십 명도 아니고 스무 명. 스무 명 언제? 그냥 일 년에 스무 명 돼도 되고, 이거는 아까 뭐라고 그랬어? 아무 조건이 없다. 편한 대로 해라. 빨리 가고 싶으면 빨리 만드셔도 되고, 스무 명이라도 나 스무 명만 만들어서 됐어. 아니고 자기 목표에 맞게 음, 선, 선정하셔가지고 구 퍼센트 시장 만들어 보는 겁니다. 구 퍼센트 시장을 만들다 보면, 야, 나도 한번 해볼까? 전달하 보면, 교육하다 보면, 그리고 사람들 만들다 보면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우리 장준 스폰서님의 특허죠. 구십팔? 뭐지 우리 준기민기? 산수. 음, 아유, 제가 다 잊어버렸나 봐요. 이제 성인이 돼가지고 구십팔, 이십일. 이것만 외우면 됩니다. 이십일. 구십팔, 이십일의 의미. 구 퍼센트를 어떻게 여덟 명 해보자. 여덟 명 해보면 백이십만 피비 곱하면 약 천만 피비 되죠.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최종 목표는 천만 피비. 그러면 연봉 오천에, 어, 오천, 오천만 원은 받을 수 있는 연봉자가 된다. 이게 저희 목표지 않을까 하다 보는 거예요. 이렇게 저처럼 구 퍼센트를 똑같이 만드는 구십팔, 이십일 마케팅 보여드렸고요. 요약해 봅니다. 자, 여섯 가지 배워보는 거예요, 여러분. 마케팅, 데몬, 설명, 건강상식, 퀸, 프로모션 배우고 구 퍼센트 시장 만들어 보고요. 우리의 또 두 번째 특허 있죠. 십사 일 장윤 선생님 만드신 이 우리의 자본은 뭐라고 했죠? 명단이라고 했습니다. 십, 아, 아미 누구한테 알려볼까? 그냥 적어, 적어보게 열 명. 그 다음에 마케팅을 해야지 사, 사실은 비전을 볼 수 있으니까 마케팅에서 긍정적인 사람 네 명 또 적어보는 거예요. 어, 거기서 나도 한번 배워볼래. 여섯 가지. 분명히 나옵니다. 어떤 법칙? 아미는 통계입니다. 열 명 얘기하면 한 명은 분-, 반드시 나옵니다. 열 명까지 가기가 좀 힘들 수 있어요. 다섯 명 있는데 계속 거절, 거절. 아, 열 번만 한번 해보자고. 열 번만. 그럼 분명히 한 명 나옵니다. 누구와 함께? 스폰서님과 함께 협력해서 하시면 반드시 사업 확장할 수 있습니다. 자, 사업의 성장과 인정. 에스피, 아까 천만 피비를 한 번, 음, 달성하신 분들을 에스피라고 합니다. 음, 약 한 이백만 원 정도, 어, 수입이 되는데요. 이 년 전에 에스피 됐던 기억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제가 에이비엔을 백 번을 본 것 같아요. 나 정말 됐네? 너무 신기하다. 진짜 되는 거야? 우리 슈퍼빅 나인 스폰서님께 전화해서 스폰서님 저 됐어요. 그때는 너무 기특하다, 축하한다. 그 날을 저는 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가장 기쁜 핀인 것 같습니다. 아, 모두 다, 다 잘 되실 거고요. 그러니까 세 번을 했다, 지피라고 합니다. 음, 그 다음에 피티, 피티, 피티란 가장 중요해요. 본사에서, 회사에서 인정한 사업가, 피티가 되면 어, 뭐 연말 보너스의 기회, 그리고 성취 보너스 백칠십만 원 주고요. 어, 한 이백에서 한 이백오십 정도 수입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십일 퍼센트를 열두 번 했다. 그거는 안정적인 걸 붙여서 파운더스를 붙입니다. Founders 피티 이십일 퍼센트를 이십일 퍼센트를 열두 번 달성한 걸 Founders 피티라고 합니다. 성취 보너스 저만큼 나오고요. 연말 보너스 제가 천팔십, 천팔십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아이고, 중기민기 들었네. 아이고, 비밀인데. <laughs> 제가 받았던 엄마가 Founders 피티란다. 중기민기야. 자, 해외 가족의 기회를 준다고 합니다. 제가 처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엄마 뿌꾸옥 도전해. 이제 두 달 남았는데 엄마도 화이팅 할게 라고 제가 한 두 달 전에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말씀해 주셨죠. 십이월 십일일 날 가신다고 제가 날짜가 정해졌는데 엄마도 노력할게. 우리 오랜만에 가족여행 가보자. 그 말을 하기까지 좀 오래 걸렸지만 그 말을 하면서 제가 어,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아, 두 달 남았지만 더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목표는 또 우리 초기 단기 목표는 에스피라고 스폰서님 말씀하셨죠. 두 번째는 에메랄드입니다. 가장 어 뭐지 음, 이것만 돼도 수입에 어, 우리가 기본 영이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누적의 힘을 볼 수 있다가 에메랄드 핀이라고 하죠. 피티, 천만 피비가 되는 분은 세 분을 교육시키면 수입이 얼마다? 팔천에서 일억 오천까지 될 수 있다. 에메랄드 저도 여기 도전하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함께 저도 도전하고 있는데요. 어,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웨이는 몰라도 다이아몬드는 알죠. 다이아몬드는 여섯 개의 피티를 만드는 게 다이아몬드. 수입은 저 정도 됩니다. 우리 어떻게 암웨이 했으니까 문 들어왔으니까 다이아몬드 하나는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모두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화이팅! 화이팅! 다시 한번 화이팅! 아이고, 됩니다. 됩니다. 좀 너무 이렇게 또 엄숙하신 거 같아요. 좀 더운 것 같아요. 응? 자, 그래도 어떤 분은 다이아몬드, 아유 나는 그냥 피티만 할래, 괜찮습니다. 수입 한계는 내가 정하는 겁니다. 성공은 원하는 것만큼. 이렇게 수입의 구조 인정 프로그램 쭉 있습니다. 보니까 중간에 다이아몬드가 있는 거예요. 아직 중간밖에 없고 우리 또 장기 스폰서 더블 다이아몬드 이렇게 수입에 있는 핀들이 있기 때문에 보시면서 자신의 목표 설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룹팀.